역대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족보니까 많은 사람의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거의 관심이 없는 사람이고 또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또 일일이 다 알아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도 관심이 있어서 저희 가문의 족보를 한번 살펴봤더니 유명한 사람을 한번 알아봐라 하고 AI한테 요구를 했더니 과거에 유성룡이란 분을 알려주더라고요. 조선 중계 영의정까지 지내신 분이고 이순신의 탁월한 능력을 알아보고 조정으로 발탁한 그런 공로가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거의 나라를 구한 영웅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또 그 뒤에 유성룡이란 그런 분이 있어서 이순신 장군을 알아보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궁금해서 현존하는 인물들 중에 우리 가문의 유명한 사람을 알아봐라 그랬더니 유시민 작가를 또 알려주더라고요. 요번에 또 말실수를 해가지고 좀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는데 이렇게 가문의 유명한 사람들을 알아보고자 하는 이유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우리 가문이 훌륭한 가문이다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가문에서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 특별히 좀 실수가 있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별로 가문에서 이렇게 드러내지를 않는 겁니다. 역대기에서는 이런 족보를 통해서 누구를 드러내고 싶은 걸까요? 딱 한 명이 있다면 다윗입니다. 역대기에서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의 후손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 역대기의 작가는 에스라로 알려져 있죠. 지금 그들은 포로로 갔다가 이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민족을 다시 세워야 되고 성전도 지어야 되고 여러 가지 과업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포로로부터 해방된 보잘것없는 민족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대단한 나라, 대단한 민족이다, 이 자부심을 세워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 가운데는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그런 인물이 있었고, 다윗 왕조 시대에 나라가 얼마나 부흥했었는가, 이런 사실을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담부터 쭉 소개를 하는데 중간에 누가 빠졌어요. 사울이 빠졌잖아요. 왕인데 사울이 빠지고 왜 다윗이 먼저 등장할까요? 사울은 뒤에 조금 나오기는 하지만 사울은 가문을 빛낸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소개를 하긴 하지만, 물론 다윗과 같은 가문도 아니기도 하지만 역사에 있어서 사울은 이제 잠깐 소개되고 지나가는 인물이고, 진짜 중요한 인물은 다윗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들이 소개되는데 헤브론에서 나왔던, 이제 정식으로 왕이 되기 전에 나왔던 아들들이죠. 암논, 다니엘, 압살롬, 아도니야, 스바댜, 이드람. 그리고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정식으로 왕으로 추대되어서 가서 낳은 아들이 시므아, 소밥, 나단, 솔로몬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뒤에 또 9명의 아들들의 이름이 소개되고 또 마지막에 소실의 아들이 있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일단 어떤 느낌이 드나요? 다윗은 와, 아들이 많았구나, 아들이 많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아들이 있었을까요? 아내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죠. 아내가 많으면 당연히 아들도 많게 되는 겁니다. 아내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윗의 욕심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마음에 드는 여인들이 있으면 다 아내로 취하고 그랬었던 것이죠. 다윗의 욕심인데 하나님이 그 정도는 눈 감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 너는 왕이니까 그 정도는 내가 눈 감아 줄게. 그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밧세바를 취할 때만큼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셨던 거죠. 네가 아무리 왕이라도 그래서는 안 되지. 그러면서 밧세바 사건에서만큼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크게 징계하셨던 것을 또 보게 됩니다. 밧세바의 네 아들들이 나오는데 이게 족보 아니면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에요. 우리가 사무엘서를 보면은 사무엘하에 다윗이 범죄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윗이 범죄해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이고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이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죽게 됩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굉장히 슬퍼하죠. 남편이 잃었죠. 아들이 잃었죠. 굉장히 슬퍼합니다. 슬퍼하기 때문에 다윗이 밧세바를 위로하기 위해서 밧세바에게 들어가서 낳은 아들이 이제 솔로몬이고, 밧세바가 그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게 되고 하나님이 특별히 솔로몬을 사랑하였다 그래서 여디디야라는 이름도 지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하에 보면은 그 첫 번째 아들이 죽고 그 다음에 바로 솔로몬이 태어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족보를 보면 그 중간에 다른 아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므아, 소밥, 나단, 솔로몬. 솔로몬은 다윗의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첫 번째 아들이 아니라, 물론 그 전에 아들은 죽었고 제외하고 본다면 솔로몬 다윗의 첫 번째 아들이 아니라 네 번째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낳기까지 시간이 많이 지났다는 것이죠. 적어도 4년 정도의 시간은 지났던 겁니다. 그때까지 밧세바는 어땠을까요? 매우 슬펐다는 겁니다. 슬프고 고통받고 힘들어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했다면 다윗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다윗과 밧세바는 솔로몬을 낳을 때까지 마음의 고통을 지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아들 죽었다고 해서 금방 또 회복이 되고 이렇게 시간이 별 시간차 없이 하나님께 바로 용서를 받는 게 아니라 죄를 지었으면 그 대가는 마땅히 치러야 하고, 그 때문에 첫 번째 아들도 죽었지만 그 이후로도 상당히 오랫동안 마음의 고통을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밧세바도 그랬고 솔로몬도 그랬고, 그리고 마지막에 다윗이 밧세바를 위로하기 위해서 동침해서 낳은 아들이 솔로몬이었고, 드디어 솔로몬을 낳음으로써 이제 밧세바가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사랑하시는 그런 과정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금방 회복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역대상을 통해서 솔로몬 이전에도 이미 3명의 아들이 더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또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늘 의심이 되는 게 뭐냐면, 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이 6명, 밧세바를 통해서 4명, 그리고 또 다른 아들들이 9명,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들들을 낳는데 딸은 딸랑 다말 하나밖에 없단 말이죠. 이게 상식적으로는 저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다른 딸들도 있지 않았을까? 어떻게 딸을 하나만 낳을 수가 있지? 이것도 대단한 능력이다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다른 딸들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기록이 안 된 거죠. 왜냐하면 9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하지 않습니까? 누군지 몰라요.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또 다른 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그렇게 드러낼 만큼, 이름을 드러낼 만큼 중요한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지나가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에서도 보면 아들들의 이름만 기록되지 여인들의 이름이 전혀 안 나오지 않습니까? 다윗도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유독 다말은 그 집안에 있어서 어떤 큰 사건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암논이 이복 누이라고 해서 강간을 하고, 또 압살롬이 그로 말미암아 복수심을 품고 암논을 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정 풍파가 있게 되는 원인이 되는 딸이기 때문에 다말은 기록이 되었을 것이고, 아마 다른 딸들은 많이 있었지만 기록이 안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들도 많고 딸도 만약에 많았다면 자녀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인데, 그래서 다윗의 가정은 바람 잘 날이 없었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윗이 낳은 이런 많은 아들들 중에 참 그 문제들을 많이 일으켰습니다. 암논은 그렇게 이복 누이를 강간을 했죠. 압살롬은 또 형을 죽이고 쫓겨나기도 했죠. 아도니야는 역모를 일으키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죠. 이러한 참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던 참 훌륭한 왕인데 가정사는 그렇게 평탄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부분이 다윗의 오점이라면 오점일 수도 있는 것인데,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쓰임받은 참 훌륭한 목사님들이 있지만 가정을 보면은 아버지로서 그렇게 훌륭하지 못한 아버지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오점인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자녀를 잘 길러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세대에서는 자녀 양육이 굉장히 중요하죠. 해외 선교도 중요하지만 수직적 선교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때입니다. 내가 얼굴도 모르는 그런 선교사님들 후원할 수도 있지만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10절부터 그 이후로는 이제 솔로몬의 아들들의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10절부터 16절까지 같이 한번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맏아들은 둘째 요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말기람과 브다야와 셋사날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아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솔로몬의 아들들의 이름을 쭉 열거하면서 이게 이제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역대 왕들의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역대 왕들, 왕들의 역사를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중에 정말 훌륭한 왕들도 있죠. 아사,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이러한 왕들은 유다 왕국에서 굉장히 손꼽히는 소중한 그런 왕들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악한 왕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악한 왕이 아하스와 므낫세입니다. 특히 이 므낫세의 죄는 하나님께서 도저히 용서하실 수 없는 죄가 되어가지고 므낫세 당대까지는 나라가 망하지 않았지만 그 이후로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게 이 므낫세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에 아합이 있었다면 남유다에는 므낫세가 있습니다. 필적할 만한 그런 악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나중에 역대기를 읽어보면은 므낫세가 나중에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악한 왕도 회개했다. 역대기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족보의 인물들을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울 왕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축소되고 다윗과 밧세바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므낫세는 악한 왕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회개하는 장면이 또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역대기에서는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훌륭한 왕들의 치적을 드러내고 사람들의 실수는 조금 감추고 이러한 부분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야긴은 그때 나라가 망하고 여호야긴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여호야긴 그 시드기야 때 여호야긴도 끌려가고 또 시드기야도 마지막 왕으로서 끌려가게 되는데 여호야긴의 아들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여기에 나오는 여고냐가 여호야긴입니다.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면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기 세낫살이라고 나오는 이름이 세스바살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이 세스바살 때 유대민족이 드디어 포로로부터 귀환하게 됩니다. 1차 귀환하게 되고, 그리고 그때 총독이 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렸던 그런 인물이고, 또 19절에 보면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하면서 스룹바벨이 나오죠. 스룹바벨이 또 성전 재건을 이루었던 또 놀라운 인물입니다. 비록 사로잡혀 갔지만 그 중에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또 족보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만 유다 민족이 번성한 것이 아니라 포로로 사로잡혀 갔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번성케 하셨고 그 가운데서 돌아올 사람들을 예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세스바살과 스룹바벨이 있었고 두 사람은 포로 귀환 때 지도자가 되어서 또 유대 민족을 크게 잘 이끄는 그런 인물이 됩니다. 그리고 4장 1절에 보면 유다의 아들들은, 이것도 참 이상하죠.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입니다. 순서대로 기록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그 뒤에 이제 여러 아들들이 나오는데 르우벤 이야기가 5장 1절부터 나오는데 순서대로 하자면 르우벤부터 소개돼야 되는데 유다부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 중요한 인물을 앞세우는 거죠. 그리고 내용도 많습니다. 유다의 족보에 관한 이야기는 2장, 3장, 4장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아들들은 그 뒤로 가서 내용도 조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역대기를 통해서 4장 끝까지 다 했습니다. <laughs> 역대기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인물을 다 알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역대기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보고 또 역대기에서 어떤 인물을 드러내고자 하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사전 투표를 안 하신 분들은 오늘 꼭 가서 투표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내가 마음에 드는 인물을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번쯤은 하나님은 누구를 원하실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 하나님의 합한 사람이 되어서 나라를 잘 이끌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꼭 찍어서 투표에 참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이 귀한 새벽 예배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우리가 묵상하는 이 족보 부분은 우리가 읽기에 힘들고 지루한 부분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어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